자, 인수분해를 이용하여 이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정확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라는 식을 봐요. 그럼 여러분들이 요게 인수분해가 될 거란 걸 알 수 있잖아? 잘 모르겠으면 나중에 근의 공식 배우면 근의 공식으로 하면 되는데 보통 인수분해를 열심히 공부를 하면 식을 보고 인수분해가 될지 안 될지 감이 와요. 한번 try 해보면 되겠죠. 그죠? 해볼까요? 얘는 일, 이고요. 자, 사는 일, 사 아니면 이, 이 아니면 사, 일이고 곱해서 마이너스 사니까요. 둘 중에 하나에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니까 어떻다? 어, 결국은 크로스한 거에 크로스 각각 곱한 거에 차를 생각하게 되는 거지. 둘 중에 하나에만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그럼 어때요? 이건 사고 이건 이니까 사와 이의 차이가 칠을 만들 수 없지. 마이너스 칠을 땡. 이와 사도 못 만들죠? 이건 어때요? 음, 되겠다. 그치? 이렇게 하면 팔, 이렇게 하면 일이니까 팔과 일을 어떻게 하면 마이너스 칠이 나오겠어? 그치? 합한 결과의 부호는 큰 수의 부호랬지? 팔의 부호가 마이너스였으면 됐겠죠? 쓸 때는 어, 선생님이 어떻게 하랬지? 가로로 그어서 쓰라 했지? 여기에 엑스엑스가 있다고 했어요. 앞에 영상들 보면 다 복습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 식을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다는 거야? 뒤에 이퀄 영 버리면 안 돼요. 이퀄 영 없으면 방정식 아니다. 그치? 그럼 일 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엑스 마이너스 사, 일은 생략하니까 일 엑스 마이너스 사에서 일은 생략하고 밑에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한 거야? 한쪽을 이퀄 영을 두고 한쪽을 영으로 두고 다른 좌변을 지금 왼좌, 좌변, 왼쪽 변을 이 이 차식을 일 차식 두 개의 곱으로 바꿨어요. 일 차식 두 개의 곱으로 바꿨어. 그럼 A랑 B를 곱해서 영이 된다는 건 A가 영이든가 B가 영인 거니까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 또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두 개의 일 차 방정식으로 바꾼다는 거지. 그러면 얘는 x가 사이면 되고요. 얘는 천천히 계산을 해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지. 따라서 x는 사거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거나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럼 여러분들이 인수분해 공식에서 다양한 공식들을 배웠잖아요. 어, 그 다양한 공식들을 다 이렇게 방정식을 풀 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 몇 개만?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는 영. 그 다음에 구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오는 영. 그리고 간단한 것도 하나 더 해볼까? 이렇게 요 정도만 한번 풀면 익숙해지겠지요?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 인수분해 중에 가장 선생님이 인수분해 네 글자를 보면 제일 먼저 공통인수를 생각하라 했죠. 보이죠? 그렇지. X로 묶어.
그러면 은근 얘를 버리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절대 안 돼. 얘랑 얘랑 곱해진 거지? 그러면 이 x가 영이 되든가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이 되든가 x가 영이 되든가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이 되든가. 그럼 이 경우는 x는 영이고 여기 이 경우는 x가 육이겠지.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다 해가 나와. 선생님이 근데 옛날에 과외할 때 이걸 하도 버리는 거야, 애들이. x 이걸 하도 버리더라고. 그래서 걔네들한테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 x가 보이면 x 빼기 영이 있다 생각하라고 그랬어. 영은 하나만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고 꼭 이거를 이 근을 챙겨오라고 했어요. 이걸 생각보다 많이 버리거든. 음. 조심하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이거는 어떤 인수분해야? 보여 보여? 그치. 제곱 빼기 제곱꼴이잖아. 얘가 삼 엑스의 제곱이고 얘는 오의 제곱이잖아. 어떻게 하겠어? 합차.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삼 엑스 플러스 오. 근데 이거 합차 말고 뒤에 배우겠지만 제곱근 이용한 방법이 더 쉬워요. 이런 꼴은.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 되든가 또는 삼 엑스 플러스 오가 영 되든가. 여기서는 삼분의 오가 나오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나오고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 자, 뒤에서 했던 거 할 거 잠깐 한 번만 다시 미리 보고 갈까? 이거 어떻게 하면 된댔지? 일 차항이 없는 특별한 특별한 모양인 경우죠. 자, 외워요. 그냥 일 차항이 없는 특별한 모양인 경우는 한쪽은 이 차항, 한쪽은 상수항으로 만드는 거야, 무조건. 이게 제일 편해요. 근의 공식까지 다 배워도 이게 제일 편해. 일 차항이 없는 경우는 그냥 선생님 경험상. 그리고 나서 이거 x, x만 남게, 앞에 일이 남게 나눠주고, 그러면 우리가 선생님이 이거 다시 또 설명하겠지만 뒤에서 이거 어떻게 하랬지? 응, 제곱이 없어지면서 마치 풀마 루트가 붙는 것처럼 생각하라고 했죠? 이렇게. 그럼 이건 얼마가 돼? 응. x는 풀마 삼분의 오. 어때요? 위에서 구한 해랑 똑같죠? 풀마 삼분의 오. 네. 이렇게. 자, 그리고 요거 마지막 문제. 이것도 어떻게 하면 되겠어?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 곱해서 마이너스 삼 더하면 이. 그러니까 맞게 구했죠? 그래서 x 플러스 삼이 영이든가 x 마이너스 일이 영이든가 그럼 x는 마이너스 삼이든가 x는 일이든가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수분해를 이용한 경, 경우는 이런 경우들이고, 이제 다른 문제들은 식을 좀 복잡하게 주는 거지. 그럼 식을 복잡하게 주면 여러분들이 그걸 정리를 해가지고 한쪽이 영 되게 싹 이항시키고 동류항 정리를 해서 이렇게 풀 수 있는 꼴로 바꿔주면 된다는 거예요. 한번 풀어볼까요?
그럼 예를 들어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은 오 엑스 플러스 이가 있다고 해봐요. 정리해볼까? 자, 삼 엑스 제곱. 선생님은 바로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한 단계를 더 써줄게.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십. 자, 그러면 삼 엑스 제곱에다가 여기 x 있잖아. 근데 이거 오 엑스 넘어오겠지. 넘어올 때 부호 바뀌겠죠? 그래서 x 빼기 오 엑스 돼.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엑스, 여기 삼 있고 여기 십 있는데 십 넘어올 때 마이너스 십 되겠지. 그러니까 삼 빼기 십 된단 말이야. 마이너스 칠은 영. 그럼 이거 여러분들 정리할 수 있겠죠? 어떻게? 이거 안 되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 삼 써서 해요. 알겠지? 그럼 x 플러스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칠. 본인이 잘 안 되면 본인은 일, 삼 써서 인수분해 하는 걸로 해요. 확인해볼까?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이랑 삼 더하면 사. 맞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x 플러스 일이 영이든지 또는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이 영 되든지. 그럼 x는 마이너스 일이든지 또는 x는 삼분의 칠이든지. 아, 이거 좀 찝찝해서 그냥 다시 해줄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칠이 있다고 해봐. 이 차식만 가지고 왔어. 인수분해 하려고. 일, 삼. 얘는 일, 칠일 수 있고 칠일 수 있잖아. 근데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 붙일 거니까 크로스한 것들의 차를 생각할 거야. 그럼 칠이랑 삼은 사를 만드네. 이거였네. 이거는 이십일이랑 일은 아니지? 그러니까 이거 두 개고, 자, 마이너스 사는 큰 숫자 부호니까 칠에 붙여야겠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쓸 때는 일 엑스 플러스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칠. 일 엑스는 그냥 x 플러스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칠. 맞죠? 그리고 요거 일 차, 일 차 방정식 푸는 것도 못하는 친구 있을 수 있으니까 다시 하면, 자, 삼 엑스만 두고 우리가 궁극에 원하는 건 x는이니까 마이너스 칠은 이항시켜서 플러스 칠 만들고, 여기서 일 엑스를 원하니까 양변에 삼을 나눠주면 삼분의 칠. 이렇게. 혹시 모를까봐 다시 여기 복충했어요. 네, 이해되시죠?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 거라는 거지. 음. 어찌됐든 간에 우리한테 이 차 방정식을 풀라고 어떤 식을 주면 우리는 무조건 이퀄 영으로 정리를 해야 되니까 한쪽으로 싹 몰고 어, 이퀄 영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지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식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음, 정리해보자, 얘들아. 그러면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전개하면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이항할게. 그럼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여기 있는 상수항 여기 있는 상수항 합칩시다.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로 넘어오면 플러스 일 되겠죠? 그럼 구는 이거 생각나면 바로 해도 좋아요. 완전 제곱식 생각나면 바로 생각해도 되고 본인이 그게 안 됐어. 그럼 천천히 생각하면 되지. 급할 거 없어요. 일은 일, 일일 테니까. 그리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거 아니야? 어떤 조합이 마이너스 육을 만드나? 얘는 마이너스 십, 여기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십이잖아. 그러니까 이건 안 되고 이거랑 이 조합이지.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만들죠. 그리고 엑스엑스 각각 줘야겠지? 해놓고 보니까 어때? 삼 엑스, 미안해. 다시 쓸게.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인 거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전체 제곱인 거지? 똑같은 거죠. 선생님 꼭 이걸 써야 되나요? 당연히 안 써도 돼요. 당연히 안 써도 돼. 설명하려고 하는 게 있어서 쓰는 거예요. 여기에서 근을 구하면 여기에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영 또는 하고 써야 되는데 어때? 똑같은 내용을 두 번 쓸 필요 있나? 어, 안 써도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요 식을 왜 하나만 하게 되냐면 얘랑 얘랑 똑같이 생겼으니까. 다시 말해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 전체 제곱식이잖아. 그러니까 이차 방정식을 한쪽이 영이 되게 정리를 했더니 완전 제곱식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이퀄 영을 두 번 해야 되는데 두 번 똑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서 구하면 여기서 삼 엑스는 일이고 x는 삼분의 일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근이 하나 나온다고. 근이 하나? 근데 이게 사실은 어떤 근이야? 중복된 근인 거지. 중복된 근, 중근이었던 거죠. 이렇게. 음. 그래서 여러분들 뭘 알 수 있어요? 완, 한쪽이 영이 되게 정리를 했는데 완전 제곱식이 나왔어? 그럼 어떤 근을 보게 되는 거야? 중근을 보게 되는 거죠. 이거는 사실 뭐 이렇게 엄청 어렵, 어렵게 설명할 내용이 아니에요. 그냥 이 정도로만 하면 돼요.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됐다. 한쪽이 영을 만들었을 때 다른 쪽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 이차 방정식이었다면 그건 중근을 갖게 되는 거고, 역으로 어떤 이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졌다 라고 말하면 한쪽을 영으로 두고 다른 쪽이 완전 제곱식이 돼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내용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선생님이 이거 되게 강조해서 여러 번 말했었어. 그치? 이거는 전개를 하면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각각 곱해서 두 배 한 거 이렇게. 이랬을 때 여기 관계, 얘랑 얘의 관계를 여러 번 했었죠.
그러니까 일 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을, 반의 제곱, 반의 제곱이 있으면, 상수항에 있으면 그것의 반에 해당하는 요 상수항 모양으로, 일 차 상수항 모양으로 완전 제곱식을 구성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뭐라고 했냐면, 얘들아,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가 있을 때 상수항이 얼마면 완전 제곱식이 될까를 물었었죠. 그러면 이거의 반의 제곱이 있어야 되니까 얼마가 있어야 돼? 엄밀하게 쓰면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인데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 계산할 수 있으니까 그냥 쓸게. 이십오가 있으면 되겠지. 그럼 얘가 누굴 만들 수 있는 거야? 이거의 반에 해당하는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을 만들 수 있다고. 근데 이 공식은 x제곱 앞에 계수가 일일 때 쓰는 거야. 일일 때. 이해되셨죠? 그래서 예를 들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가 있으면 어떤 상수항이 오면 얘가 완전 제곱식이 돼줄까 생각하면 얘의 반에 해당하는 얘를 만들고 싶은 거니까 반의 제곱인 구가 필요하다는 거죠. 교과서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네모 이퀄 영, 이게 중근을 갖도록 하랬어. 그럼 우리가 아까 봤지만 중근을 갖는다는 건 식이 완전 제곱식 모양이 돼야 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완전 제곱식은 이렇게 관계, 어떤 관계가 있는데 이 관계가 여기에 일일 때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이차항의 계수가 삼인 것부터 처리를 하고 나서 이 원리를 적용해야겠죠. 그러면 삼을 나눠주면 십이에 삼 나누면 사 엑스고 여기에 삼 나누는 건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렇게 하고 나면 얘의 반의 제곱이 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얘의 반은 엄밀하게 써보면 반의 전체 제곱이 삼분의 네모가 돼야 돼. 사실 이렇게 쓴 것보다 머릿속으로 해도 돼요. 마이너스 사를 반하면 마이너스 이고 전체 제곱하면 사죠? 그러니까는 얘가 사 돼야 된다는 소리잖아. 그죠? 그러면 삼분의 네모가 사가 돼야 된다는 소리잖아. 옆으로 써도 돼요. 사실 이퀄은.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네모는 십이였다는 소리지. 십이. 여기 십이가 있었으면 얘가 완전 제곱식이 돼서 중근을 가졌다는 색 얘기예요. 이해되시나요?